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오늘은 제8과 기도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 교재 36쪽에 에스더 4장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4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뜻을 새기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임을 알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서 모든 기도에 응답받는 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에스더서에 나온 말씀이지요. 에스더는 바사제국 아하수에로 왕 때에 왕후가 된 여인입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 때에 모르드개라는 우리 유대인 가운데 참 정부에서 일을 하는, 왕궁에서 일을 하는 우리 귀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만이라는 악한 대적이 있어서 모르드개를 비롯해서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는 음모를 꾀하지요. 그때 모르드개가 왕후로 있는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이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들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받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지 않겠느냐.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그래서 에스더에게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살지 말고 그 왕후의 자리에 있을 때에 그것을 위하여 그 자리를 통해서 모든 유대인들을 구원하는 큰 이 사명을 감당할 것을 촉구를 합니다. 그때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지요. 참 믿음의 여장부고 참 신앙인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금식하며 기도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될 기도에 관한 주제는 이 한마디에 다 들어있습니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여러분, 세상에서의 어려운 일도 죽을 각오로 하면 못 이뤄낼 일이 없습니다. 기껏해야 죽기밖에 더 하겠나? 세상적으로 그런 생각만 해도 우리가 다 살아가게 되는 길이 열려지는 법인데, 영적으로도 죽으면 죽으리다 하면은 못 이룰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이 말은 육적으로 내가 참 각오를 하고 의지적으로 무슨 결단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것은 내 생명 주님께 맡깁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내어 맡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어 맡기는 것은 다른 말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어 맡기는 거예요. 사나 죽으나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사도 바울도 고백했습니다. 사나 죽으나 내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하노라. 또한 살든지 죽든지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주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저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래서 기도도 결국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얼마나 맡길 수 있느냐, 얼마나 맡기느냐. 오늘 이 에스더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오늘 말씀 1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특별히 여기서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씀에 의하면 이제 에스더가 왕에게 나가지 아니한 지가 한 달이 넘었다 그래요. 에스더 전체를 보면 그때까지 왕이 에스더를 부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 왕후 중에 왕이 왕후를 부를 때는 특별한 뜻이 있을 때 부르는 것이고, 또 왕이 부르기 전에 왕후가 나가는 것은 매우 무리한 행위였습니다. 왕후도 엄연한 신하이기 때문에, 한 왕의 아내이기 전에 또 왕의 신하이기 때문에 왕이 명하지 않았는데 함부로 그 앞에 나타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내가 나가겠습니다. 규례를 어기고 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나온 말씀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서 이 말씀은 내가 죽겠다라는 그런 의미보다 사는 것과 죽는 것이 주님의 손 안에 있고 주님께 맡겨오니 주님 저를 살려주시고 저희 유대인들을 살려주시옵소서 라는 간절한 기도와 또한 주님께서 살려주실 것을 믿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어느 분이 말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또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기도를 하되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하기 때문에, 맡기지 못하기 때문에 응답이 없다 그렇게 하겠어요. 이 말씀이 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도 생활을 합니다마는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맡기는 것입니다. 내 문제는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도 건진다고 야고보서에서 이야기하고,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지만 그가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에 3년 6개월 가뭄 땅에 단비가 내리게 되고 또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닫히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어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나의 살고 죽는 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여기에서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왕의 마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셨습니다. 오늘 2절과 3절에 왕후 에스더가 이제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섭니다. 뜰에 선 것을 본즉 왕의 마음에 에스더가 매우 사랑스럽게 보입니다.
그때 손에 잡았던 규를 에스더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그 규 끝을 만지고 이제 왕에게 나가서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말합니다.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예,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에 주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예, 그때 왕의 마음이 어디 왕후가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왔느냐, 역정을 내버렸다면 모든 일은 수포로 돌아가고 왕후 에스더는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나갔더니 그날따라 이 왕의 마음에 에스더가 그렇게 사랑스러웠습니다. 매우 사랑스러웠더라. 여러분, 에스더는 유대 출신의 왕후입니다. 포로국 출신의 왕후입니다. 어떻게 참 조선시대의 예를 들면은 정실이 있고 첩실이 있다면은 왕후라도 첩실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가장 총애하는 그런 왕후가 아니었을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왕후 가운데 한 그런 빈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를 볼 때 매우 매우 사랑스러웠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더군다나 왕후 에스더에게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 주겠노라. 모습만 보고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소원을 말해라. 아니, 왕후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그런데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다. 이런 말을 하게 된 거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대적의 마음까지도 움직일 줄 믿습니다. 왕의 마음을 움직일 줄 믿습니다. 대통령의 마음도 움직이십니다. 천하의 바사왕 페르사의 그 대제국의 왕이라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이셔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면 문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사람의 지혜가 아닙니다. 기도입니다. 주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십니다. 그래서 에스더를 사랑스럽게 여겨서 소원을 말하라 그렇게 하고, 이제 오늘 에스더가 청한 잔치에 이 왕이 다녀온 후에 6장 1절과 2절에 보면은 이후의 말씀입니다만은, 이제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이 명령해서 역대 일기를 가져다 오게 합니다.
예, 잠이 오지 아니하면 술을 더 마시든지 할 수 있는데 그날 따라 역대 일기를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자기 앞에서 읽게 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읽은 구절 내용 가운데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가 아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가 있었다는 것과, 그런데 그것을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라는 그 대목을 그 사가가 읽게 됩니다. 이것이 우연입니까? 여러분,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이 왕이 잠이 잘 오지 않게 하시고 또 역대 일기를 또 듣고 싶어 하고 하게 되고 또한 또 읽는 이 역대 일기의 내용이 모르드개의 선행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왕으로 하여금 모르드개에게 고마운 생각을 하게 되고 모르드개에게 상을 베풀어 주게 하시려는 그런 마음을 왕이 품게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십니다. 대적의 마음도 주장하시고 원수의 마음도 주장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대적이 있거나 또한 어떤 사람을 인한 문제가 있을 때에 그 사람과 직접 대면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면 주님께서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시는데 오늘 말씀의 세 번째는 이 하만에게도 하만의 마음도 주님께서 움직이십니다. 6절 7절 보면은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여러분, 하만의 흉계가 드러난 것도 드러난 것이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여자가 미색이라 해도 그 마음이 뺏긴다 해도 하만은 이때까지 아하수에로 왕의 측근 가운데 측근입니다. 하만의 말을 듣고 지금까지 모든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포로 출신의 왕후가 있고 지금까지 자신을 충직하게 보좌하던 하만이 있는데 왕이 만약에 누구의 말을 듣자면 하만의 말을 더 듣지 않겠습니까? 더 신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만이 왕 앞에 나왔을 때에 변명할 생각을 하지 않고 두려워하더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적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셨어요.
하만에게 강격한 마음을 준 게 아니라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었습니다. 왕후가 두렵고 왕이 두려워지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예, 성경 말씀에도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거니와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리라. 이 하만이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두려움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예, 대적에게는 두려운 마음을 주시고, 예, 모르드개를 향해서는 참으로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에스더에게도 사랑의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지요. 그래서 하만이 얼마든지 거짓말로 변명할 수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하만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셔서 아무 말도 못하게 하시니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이제 자기가 모르드개를 모함해서 장대에 달려고 했던 그 장대에 자신이 달리게 되고, 이로 말미암아서 모든 유대인들이 하만의 흉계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얻게 되는 부림절이라는 유대인의 명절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으면 죽으리라 주님께 맡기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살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내 힘으로 뭔가 해보려 하지 말고 문제가 있으면 주님께 내어 맡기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문제입니까? 사람을 직접 상대하기에 앞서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원수의 마음도 움직이시고 왕의 마음도 움직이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마음을 움직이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합심해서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저의 길을 주님께 맡겨오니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불신 내 남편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불신 내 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딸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그 모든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기도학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사회로 총선에서 나라를 위한 바른 지도자들이 선출되도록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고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주여!